오, 날았어. 날았어. 오, 뭔가 화려하긴 하다. 이 친구, <laughs> 화려하긴 해요. 화려하긴 해. 오, 언제 어떻게 공격할 건데? 나 날개 밑에 있어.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임모탈 또 시작해 볼게요. 어, 지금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이쪽, 이제, 부주산에서 공공을 만났잖아요. 근데 공공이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여와 있는 곳. 여와를 만나러, 공공과 만나러 가봅시다. 이 둘이 어떤 대화를 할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 위에 있겠죠? Of 어, 둘이 대화하고 있어. 이미 선생님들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그만해, 나왔잖아. 시작하자, 정말 멋있겠어요. 자, 여기다 이제 불을 지피나 봐요. 가라. 아 이러면 이제 천0개로갈수 있는 길이 생기는 건가? 오색돌 자, 저걸로 뭘할 건가 봐요.

어, 뭔가 고기 인정을 받았어요. 여아한테 어디 가세요? 주만 두고 아니, 왜 그래? 둘이 먼저 가는 거야? 나를 두고? 뭐죠? 이이이 <laughs> 이, 이 느낌은 뭐죠? 엄마와 아들의 느낌인건가? 아니면 사랑의 느낌인건가? 엄마 아빠겠죠? 엄마 아빠래 엄마와 아들 천 저기 산으로 둘이 가신 것 같아요 내가 구해줘야지 그러면 아마 어? 어둠의 존재? Wipe your tears away. The best is yet to come. Enough with the riddles. Tell me w 체를 밝혀라. 아 이름이 나왔어요. n o t h e r life. I was among the people who were i h o r l d I g h t a s i t I n p e t t in e w s the p e o r has no such shortcomings. I am service to its just mission. It seeks to rectify our universe, but its hunger is insatiable. 우리 그 한국에도 도울 선생님이라고 계시지 않았나요? 흐흐흐흐 <laughs> 도울 선생님 맞나? <laughs> 너무 옛날 분이어가지고 기억이 안난다. My reach here is limited, but you, into one, you performed beautifully. You didn't just give the gods what they wanted. You gave them hope. Why? Yes, the because I like you. Cool. Never a follower. Resilient. Someone who could recognize the errors of the gods and set them on the right course. They have the 5 color stone, moron. is complete. You really think that shiny paperweight is the key? It seems Nuwa is still beeping. 자, 저... 요한님 안돼 이제 여기를 나가야겠죠? 어, 계속 곡을 도발하고 있어요, 도울이 어 깨진 깨진 건가? 뭐야? 뭐죠? 아 깨지네요. 좋아 좋아 깨졌다. <laughs> 생각보다 쉽게 빠져 나갔네요. 아 가기 전에 제가 레벨업할 게 조금 있어요. 이런 게 레벨업할 수 있다는 표시거든요. 얘들을 조금 올려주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레벨업하고 왔습니다. 부주산 꼭대기로 올르라고 하거든요. 여기? 와, 이거 어떻게 가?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로 가서 올라가야 되는 건가? 맞는 것 같아요. 뭔가 길이 이렇게 있어요. 길이 쫘라라락. 그럼 여기로 이동해서 산을 올라 볼게요. 인무탈 본편에도 이렇게 높은 산을 오르는 게 마지막이었거든요. 거의. 그래서 아마 이번 화로, 이, 이번에 이제 진행이 되면은 거의 끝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런 녀석들 무시하고. 무시해, 무시해. 달려. 어, 그, 어, 언제까지 쫓아올지는 모르겠지만. 금방 포기하겠죠? 자, 여기 맞아? 길을 다시 한 번. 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자, 이쪽으로 표기를 해놓고 가야 될것 같아요. 입구로. 어차피 산. 여기다, 여기다. 산을 오르는 게 본편도 그랬어요 조금 막 쉽게 기어서 올라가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잘안 되더라고요 뭐 이렇게 스태미너가 줄어드는 결계가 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아마 얘도 그러지 않을까 싶지만 그건 뭐 일단 가봐야지 우리 적들이 있어 적들은 좀 혼내줍시다 얘들 손은 풀어야지 요그 녀석들아 서 죽어라 방치맞자라요올 죽어라 계속 도끼질 도끼가 제일 강력합니다 죽어 기절 다 갔죠? 스테미너 채워지면 다시 싸아또 싸워야 되네 요 녀석 아새 녀석 치킨 마무리 오 일로와 일로와 공중에서 죽어라 아 지금 옆에 살짝 보니까 벌써부터 이제 퍼즐이 가득하네요 산을 오르려면 많은 퍼즐을 깨야돼요 어왜다 피해 내 공격을 피 피하고 어우, 피해야 돼. 일로 와. 어, 피해야 돼. 죽어라. 마무리는 칼로. 어, 방패병이 살아있네, 아직. 피하고, 피하고. 런. 죽어. 죽어라. 팬 녀석 끌어 당기고. 혼내줄게요 자, 깔끔하게 혼내줬고 어... 뭐죠 이거는? 키워볼까요? 키우면? 어떻게 되는거야? 키우면 아무일도 없어요 일단 요 기둥 얘를 이제 눕혀야되는건데 여기 한번 놔볼게요 아, 바람구멍인데 여기는 근데 자, 얘, 어, 얘 나왔다. 얘를 놔주고. 커져라! 아무, 아무 일도 안, 일, 안 일어나네요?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이 보물을 먹기 위한 퍼즐인가봐요. 이 보물을 먹기 위한 퍼즐. 어? 얘도? 그럼 줄여볼까? 아, 줄이면 근데 줄이면 근데 바람이 안 들어가네? 옆으로 살짝 비껴가지고 키워볼게요. 자, 아, 그러면 또안 되고 아, 이거 그거 같다. 이렇게 하고 얘로 그럼 돌겠죠? 막혔나? 왜안 바람이 안, 안 들어가지? 다시, 아, 이 친구를 돌려줘야지. 그치, 돌아라. 일로, 어이, 돌았어, 돌았어. 어, 내려갔어요. 어, <laughs> 어, 내려갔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자, 이러면, 아, 이러면 얘를 이렇게, 아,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아니, 아니, 맞아. 좋았어. 없어지고, 이, 얘를 다시, 요 앞쪽으로, 그럼 요 뒤를 써야 돼요. 맞아라! 좋았어, 돕니다. 보물 내놔. <laughs> 자, 새로운 외형, 투구. 한번 껴볼까요? 이 투구가, 여기 있는 건데, 이런 거예요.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둘다 이상하네요. 둘다 이상이. 어디로 가야돼? 일로, 일로 가볼까요? 어, 200m만 지금 가면 돼요. 여기 길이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어디 잘못 온것 같은데, 기어서 올라가 볼게요. <laughs> 올라가다 보면 뭐 길이 생기겠죠. 아 진짜 오르네. 열심히 오르다 보면 길이 아 여기 길이다 길. 좋았어. 여기가 길이었어요. 자 이벤트가 한번 발생하겠네요. 100m 앞에서. 그냥 생판 오를 줄 알았는데 꼭대기에서 뭘 만날 줄 알았는데 이벤트가 발생할. 어 이거 화살 되게 크다. 이벤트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에너지 에너지. 챙겨주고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저기 입구 같아요 입구. 아 저기 또저 빨간 벽 보니까 아니 뭐야? 깜짝이야어이 친구? 이 친구 가서 뒤에서 엉덩이 한번 차줄게요. 아 어떻게 알았지? 야, 너 어떻게 알았냐? <laughs> 이게 소용이 없네요. 이거 와야 돼. 오 잠깐만 번개가 떨어져요 번개? 조심조심. 나 이거 맞아. 일단 화살 맞고 피해야 돼. 오이오 피해, 피해, 피해. 어. 엉덩이. 엉덩이 맞아라. 다시 망치로 때려주고. 엉덩이. 계속 엉덩이. 일루 와, 일루 와. 아프지? 어, 피해주고. 엉덩이. 기절할 것 같아요. 곧. 좋았어. 어, 에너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에너지 채워주면서 때릴게요. 죽어! 엉덩이! 맞아라 어, 엉덩이 또 맞아라 오오 어, 죽어 어아 피해야돼 피해야돼 피야오오피스 어, 엉덩이! <laughs> 야 정신 못차리지? 아프지? 아프지? 야 나이스 피했고 죽었네요 잘가라 오 어, 갑자기 승리자의 포즈 엉덩이 다리면서. 어, 또 우리 치킨의 외형을 얻었어요. 치킨이 디자인이 지금 조금 밋밋하거든요. 자, 좀 화려한, 거, 화려한 걸로 바꿔줄게요. 어, 좋아, 좋아, 화려해. <laughs> 자 돌아올 수 없는 길 가볼게요. 마지막인가 봐요. Here 어. we go. 아, 조금... 음... 이게 얼마나 싸울지 모르겠지만은... 이 DLC는 상당히 짧은데... 아, 벌써... 바로 싸우나? 벌, 벌써 전투야? 나 게임 한지 20분 됐는데 어떡하지? <laughs> 분량이 안 나오네... <나오는데>. 얼마... <laughs> 마지막 왕인데... 마지막 퍼즐을 보여주겠지? 아, 이, 이 친구가 돌이네요. 괴물이었네, 괴물. 괴물이었어. 그래도 꽤 멋있네요. 되게 거대하고. 아, 바로 싸운다고? 눈을 잡아, 어서. 겁먹지 마.

별로 아니야. 아프지? 야, 공격해봐. 오 잠깐만. 아니? 에너지가 많이 나네요. 야 도끼 맞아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 피해, 피해. 오. 공격 세번 한다. 머리 맞아라 이거. 이거 또 맞아라. 치킨, 치킨 도와줘. 오날았어날았어오 뭔가 화려하긴하다 이 친구. <laughs> 화려하긴 해요, 화려하긴 해. 오, 이제 어떻게 공격할 건데? 나 날개 밑에 있어! 아! <laughs> 요 녀석아. 어, 또, 이거, 이거, 이거. 티치, 고, 티치 기술. 아, 또 가야돼! 오! 와, 에너지 엄청 많이 난다. 오! 뭐야, 이건 또. 어, 이 녀석? 강한데? 어렵지 않게 깰것 같긴 한데, 잘만 하면은. 오! 피해야 돼요. 점프! 오! 야이 이 녀석아 머리 맞아라 토끼 맞아라 토끼 또 맞아라 KPP 아 금적 공격 저거 저거 별거 없죠 때려 때려 좀 경직이 얘가 좀 있네 한번 공격하고 나서 어, 뭐뭐할 건데 뭐할 건데 아 기본 공격 그럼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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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니가 정신 못 차리죠 아 아세번또 녀석아 화살이 나맞잖아자 이거 위에서 갑자기 막어 이거 얘 너무 빨라요 이게 이동하는 게요 봐요 아 점프 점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뭐야 왜 이렇게 오 새로운 기믹이 생겼어요 아니구나 기믹이 아니었어. 어디어서 머리 맞아라. 가만히 있으면 머리 맞는다 너. 아 쳐지겠다. 아. 아, 스템이 너좀채워고 오, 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오 점프 점. 오 또해 또해. 와좀 세긴 하다. 얘가 망치 맞잖라 망치. 아, 어 피했어. 만 때리면 기절이에요 이 친구. 기절하면 왠제 죽을 것 같은데? 와, 야 엉덩이 나 너도. 오 기절했다. 야야 죽어. 아 죽일 것 같진 않아요. 죽으면 <laughs> 어 죽나? 안 죽겠죠? 한번더 싸울 것 같아요. 유지하세 이거 나맞 아, 나어터진다터진다 터지 터아아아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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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오 진, 진짜 세긴 하다. 오 잠깐 에너지 에너지 막 따러. 클렀어 클렀어. 아잇 망치 맞아라 잖자 기본 공격 하죠 이때는 화살로? 오뭐 왠지 화살로 끝낼 수 있을 것같아 아프지? 아프지? 야 헤드샷 어잠깐 스테미너가 없다 어 죽어 어 한대만 더 때리면 됩니다아 날았어 어, 날았어 어야 끝났어 너 집에 가 으허허 <laughs> 죽였다 아, 이렇게 끝나면 너무 짧은데? DLC라 어쩔 수가 없는 건가? 오, 도와주러 왔어요. 오, 멋있다. 자, 우리 공공의 뭔가 공격을 한번 볼수 있겠죠? 아니네요. 그냥 막아줬네. 아니. 이렇게? 끝? 정말? 뭔가 저 혼돈을.

Coming back, were you? Uh, the sky is an aperture to the original form of the universe. Ah, Togor you... once opened, it can never be fully closed. Da Wu was right. The five color stone alone isn't enough. Heaven, earth. And life. Life in all forms ultimately leads to purpose. My purpose is to unlock it keep it sealed so that it may never harm us again. A sacrifice. Sorry, kid. commitment of this sort usually requires an eternity or two. Ku. I created life on this world and I will ensure its continued existence. We all have a part to play. A purpose. a 아, 여화가 왠지 자신을 희생해서 그 저거를 다될것 같습니다. I do to, to keep you safe while I would be humanity's protector. But it's you. You. 이거 울음바다가 as as 되겠구만. 계속 이제 시작할 때부터 여화가 엄마처럼 행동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스토리 이 마지막 스토리를 위해서 엄마와 아들 관계 같은 거를 이제 이입시키려고. 있던 것같습니다 어, 고기 성장했어. 자, 이런 말 하면 여어도 미련 없이 갈수 있겠죠? 우리 잘생긴 공공, 그쵸? 여 화가 생명 을 창조 했 으니까 엄 마나 마찬가지 죠. 아... 이렇게 끝이 맞네요. 제가 지금 4환가? 4환가요? 진짜 빡세게 달리면은 거의 뭐두세시간 만에 엔딩을 볼수 있는 DLC 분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프닝에 나왔던 그런 그림체였죠? <laughs> 끝났다는 거야. 살아가는 존재를 위해서 살아간대요. DLC는 그럼 이제 하나 남았네요. 그게 언제 한두달 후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정확히 모르지만, 아.. 아.. 짧다 짧어 자 스토리 를 완료했습니다 메인 모험에 있는 외형 변형에서 좋은 장비를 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어.. 뭐 동방의 신화.. 의 장비들이 임모탈 본편으로 갈것 같진 않죠? 한번 불러볼까요? 제가 DLC 1 깨고 본편은 한 번도 안 키긴 했거든요? DLC 1도 피닉스의 여러 가지 장비들을 주긴 하거든요? 어떤 걸 해야 되지? 이건가? <laughs> 기억이 안 나. 블로우기. 이건 아마 6게임으로 처 시작한지 한몇분안된 세이브 파일일 거예요. 자 오랜만에 보네요, 우리 피닉스. 인벤토리. 아이고 아이고. 엑스를 눌러버렸네. 검. 자이뭐안주안 안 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안 주는 것 같아요. 없네요. 뭐, 얘가 또, 그, 뭐, 중국에 투구를 쓰고 있으면 또 웃기니까. 그쵸? 여튼. 이렇게 DLC2 동방이시나 마무리했습니다. 어, 또 다른 게임으로 나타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